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잘 살아오셨습니다. 모쪼록 이번 주말 가족들과 함께 그 어느 때보다 더 화목하고 행복한 그 시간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에 우리 정연수 선교사님을 통해서 현지 선교와 또 도전이 되는 또 새로운 말씀을 들을 터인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주실지 또 우리의 눈을, 우리의 생각을 어떻게 새롭게 이끌어 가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일을 기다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마음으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라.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시간이 여러분의 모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위로로 따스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신약성경의 모든 복음서, 이 네 개의 복음서는 하나의 동일한 메시지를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메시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모두가 유대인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특별히 요한복음은 더욱 당시 유대교에 대한 비판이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요한복음 육 장, 특별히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육 장 말씀에 보시면 출애굽을 한 모든 사람들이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닌 것처럼 너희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그렇게 여기지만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은 아니다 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출애굽 당시에 스무 살 이상의 이스라엘 남자 중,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사람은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출애굽 할 때 이십 살 이상의 남자였던 사람들 중에 막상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바로 여호수아 갈렙 이 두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애굽에서 일어난 그 열 가지 재앙을 실제로 눈으로 보았고, 그리고 자신의 그 눈앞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그 기적도 많은 사람들이, 출애굽 당시의 사람들이 모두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지나가며 바위에서, 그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와 자신의 갈증을 해소했고, 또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려 그 양식을 삼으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채우심을 경험한 사람들이 바로 출애굽 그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체험하고 눈으로 보았지만 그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요. 왜 그랬습니까? 바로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온전한 믿음 말입니다. 현실과 그 환경에서 자신의 마음, 그 믿음이 요동하지 않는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자신의 욕망에 따라, 탐욕에 따라 그렇게 세상의 신을 찾고 자신의 욕구를 이루어 줄 그 대상을 찾았던 사람, 그리고 그것을 채워주는 하나님을 그저 현실 가운데서 이용해서 쓰기를 원했던 그러한 모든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 또한 광야에서 또 예수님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 동일한 문제를 짚어내십니다. 이 땅에서 너희가 원하는 것, 너희가 알고 있는 그 빵을 먹는 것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그 삶에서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영원히 낙심하지 않고 영원히 너의, 사, 너희의 삶을 지치지 않게 할 하늘의 떡을 너희들이 먹어라. 그것이 바로 나이다 라는 거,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자 사람들은 그렇게 반문합니다. 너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요셉의 아들인데 네가 어찌 그렇게 특별하다라고 얘기하느냐. 그저 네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 기적 같은 일만 내, 우리에게 좀 보여줘라. 그러면 그 일을 행하는, 특별한 일을 행하는 그 존재로 우리가 너를 특별하게 볼 것이다 라고 그 정도만 예수님을 원하고 있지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또 세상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부분도 그런 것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주는 그 예수를 우리에게 보여라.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바라는 그 모습을 보여줄 신, 그 예수님을 네가 한번 증거해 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온갖 논리로 그렇게 예수님을 해석하고자, 예수님을 설명하고자, 또 증명하고자, 비판하고 비난하고자 그렇게 사람들은 수군수군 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이 몸은 예수님 옆에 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에 하나님의 그 이끌림을 받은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몸은 옆에 있으되 눈으로는 예수님을 보지만 하나님께서 이끄신 것이 아니라면 예수님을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진정한 예수님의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예수님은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신을, 절대자를 과학과 논리로 증명할 수 있다라는 것도 참 논리가, 그야말로 논리가 안 맞는 것이죠. 역사적인 인물로, 실질적인 기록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역사적인 기록은 예수님을 하나의 실존했던 그 증거로 삼을 만하겠지만 예수님의 신성은 우리가 감히 증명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께로 이끌어내시면 우리는 그때 비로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내가 믿고 싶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이끌림을 받는 것, 호기심을 받는 것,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한 번도 상상해보지 않았지만 이곳 인도에 오셔서 여러 만남, 학부모 모임이나 또한 같은 지역에 사시면서 지인들과의 그 만남을 통해서 교회의 발걸음을 처음 하신 분들, 어떻게 보면 참 우연, 우연하게 교회에 오신 것 같고 또 뭐 어떠한 특별한 선물과 같은 일이라 생각하시겠지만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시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오셔서 이끌어냈을 때 여러분의 그 몸이 주님 곁에 머물게 되었다면 이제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결실은 바로 주님으로부터 생명의 떡을 먹는 것이죠. 하늘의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생각했었던 내 삶의 그 필요한 부분이 만족되고 부족한 부분이 채워져서 문제가 해결돼서 내가 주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고 꿈꾸던 것이 아니지만 이전까지 내가 문제라고 여겼던 것이 이제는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문제로 여겨지지 않는 것을 경험하면서 내가 이제 주님과 연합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되었구나 라고 체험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늘의 양식을 먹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때서 비로소 오늘 말씀처럼 참된 음식과 참된 음료를 먹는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내가 생각했었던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토록 내가 바랬던 그 모든 소원이 나에게서 크게 중요한 의미로 그렇게 자리 잡지 않게 되는 것. 이전까지 내가 최고의 가치라고 여겼던 것이 이제는 최고의 가치가 더 이상 아닌 것. 그리고 내가 새롭게 내 삶의 최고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삶을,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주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늘의 그 영적인 삶입니다. 오늘 주님은 바로 그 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이것을 깨닫지 아니하면 여전히 과거의 얽매인 삶, 그리고 출애굽 당시에 그 모든 이적들, 열 가지 재앙, 홍해가 갈라지는 것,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구름기둥과 불기둥, 그 모든 것을 경험하고 누렸던 사람들이 결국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간 것처럼 너희도 진정한 하나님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면 바로 그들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목전에 두고 눈앞에 두고 들어가지 못하는 그 인생과 같아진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오늘도 이 자리에서 믿음의 삶을 꿈꾸고 있습니다. 모든 이가 힘들다라고 여기고 모든 이들이 서로가 멀어지는, 멀어지는 그 삶을, 그 생활을 다 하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더욱 주님과 가까워지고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삶의 자리에 늘 머물러 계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샬롬을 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사랑의 품 안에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연합하는 삶, 이전까지 내가 생각하지 못했고 또한 누려보지 못했던 그 삶을 새롭게 살게 되는 것, 그것을 꿈꾸며 그 삶을 위하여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내가 여겼던 최고의 가치, 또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 모든 것을 주님과 함께 함으로 새롭게 얻어지는 그 삶에 더 주력하고 관심을 갖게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열어 주옵소서. 이번 한 주도 주님의 손을 붙잡고 잘 살아왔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 다시 한번 기쁨으로 안아주시고 이번 주말 가족들과 더 깊은 화목함을 누리며 그리고 주일 하나님과 더욱 한 몸을 이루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